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, 나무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커피로그마스의 마지막 메뉴인 eggnog이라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eggnog은 미국에서 주로 크리스마스 때 즐겨 마시는 전통 음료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도 한번 eggnog이라는 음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필요한 재료는 계란 노른자 세 개, 그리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, 생크림 백 밀리리터, 그리고 이 속에 있는 가루는 nutmeg 가루라는 거예요. nutmeg이 저도 처음 들어봐서 뭘까 했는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살짝 후추 향도 나고 풋내나는 후추 같은 느낌의 향신료더라고요. 이 음료랑 nutmeg 가루랑 어울릴지 호불호가 되게 갈릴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시나몬 스틱 하나, 그리고 설탕 세 스푼이 필요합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달걀 노른자에 설탕을 넣고 뽀얀 색이 나오도록 거품기로 젓는다. 약간 이 정도 색깔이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냄비에다가 생크림, 우유, nutmeg가루, 이거는 소량만 넣어야 된다고 적혀 있거든요. 소량이 어느 정도일까요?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시나몬 스틱도 넣고 가장자리에 작은 기포가 생길 때까지만 끓인다. 어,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서 꺼줄게요. 그 다음에 아까 이 휘핑을 해둔 노른자 볼에 데운 우유와 생크림을 조금씩 흘려 넣으면서 빠르게 섞어준다. 이때 바닐라 에센스를 넣어준다. 제가 아까 레시피 소개할 때 깜빡했는데 바닐라 에센스도 들어가네요. 저는 이걸 사용하겠습니다.
여기에 바닐라 에센스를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 넣어줄게요. 이게 따뜻하게 먹을 때는 이 상태로 먹고 차갑게 먹고 싶을 때는 냉장고에 네 시간 이상 넣어놓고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? 넛맥가루하고 eggnog하고 제 입맛에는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데 따로 놀아요, 맛이. 그렇긴 한데 약간 슈크림을 주스로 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되게 맛있어요. 제가 슈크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는 아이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밤에 샷 하나를 추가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한 김 식힌 후에 냉장고에 보관을 할게요. 짠! 다음날 저녁이 됐어요. 저녁이어서 일리 디카페인 캡슐 하나를 내려서 eggnog에 넣어서 마셔볼게요. 디카페인 에스프레소가 다 내려졌어요. 짠! 어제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둔 eggnog로 에그노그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얼음을 넣어줄게요. 그 다음 eggnog을 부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아까 내려둔 디카페인 에스프레소를 부어줄게요. 짠! 이렇게 해서 에그노그 라떼가 완성됐습니다. 영화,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크리스마스 때 이 eggnog을 만들어서 다 같이 마시는 장면이 자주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평소에도 좀 먹어보고 싶었던 그런 음료 중에 하나였어요. 한번 마셔볼게요. 정말 맛있네요. 이게 어떤 맛이냐면 스타벅스에서 예전에 슈크림 라떼를 팔았었는데 그 슈크림 라떼 맛이랑 비슷해요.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넛맥가루가 없었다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제가 원래는 커피로그마스라는 거를 찍으면서 조금 더 브이로그처럼 다양한 장면들 말도 많이 하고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되는 그런 영상으로 담고 싶었는데 <laughs> 십이월 달이 되자마자 코로나가 엄청나게 터져가지고 아이가 어린이집 휴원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영상을 찍는데 좀 차질이 생기기도 하고 제가 생각했던 그런 커피 로그마스의 영상들은 아니었고 그냥 커피 레시피만 올린 것 같은 <laughs> 그런 커피 로그마스가 돼서 올해는 참 아쉬운 그런 커피 로그마스였던 것 같아요. 내년에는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긴다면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부족한 커피 로그마스 영상을 한 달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는 쉬었다가 일월 일일부터 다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할게요. 모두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를 바랄게요. 메리 크리스마스!